아, 잘한다, 맥크리 진짜.
아, 뭐야 이거. 뭔 짓이야. 한조 점프 뛰를 해줘서.
<laughs> 미쳤나봐. 한조 점프 샷 하는데?
나 그냥 위에다 박을게.
아직 못 올라가요. 올라갈 수 있어.
아씨.
잠깐만, 잠깐만. 한조 10잘해.
아, 파랄 좀.
아, 미안.
라인 재워줄게, 라인 재워줄게.
석양. 어딘지 몰라.
빠졌어, 성현 빠졌어.
나 힐 밴이야.
맥 개피.
나 발키리온, 발키리온 가자. 들어가자, 두 명 부활 돼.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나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맥크리 좀 봐줘라. 맥크리 어딘지 모르겠어.
이거 궁 쓴다.
라인 해줄게.
여기 성 위에 한조.
디바 재울게.
한조 봐줘.
아, 맥크리 너무 아파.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 대만 맞춰.
한조 힐 받았어, 힐 받았어, 다운. 와봐, 와봐, 메르시 다운. 디바 재웠어.
아, 시체 안 보여.
나 죽었어.
정면 석양. 석양 컷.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너프 조심.
뭐야, 송하나 왜 죽어? 나 따라와서 죽었는데?
왼쪽에 라인이랑, 아, 라인이랑 힐러 두 명 다.
아나는 집어넣었어.
라인 힐 밴.
라인 잡아. 아나 잡아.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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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왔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맥 나온다.
메르시 왔어.
개피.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부활 없다.
아나 개피인데 저거. 아나 컷.
나이스.
3탱 꺼내자. 3탱 꺼내자. 3탱 꺼내자.
꺼내올게 내가.
정크랫 나왔어.
오케이.
아, 개 아프네.
아, 정크랫 개 띠꺼운데. 이거 안 보여.
궁 한번 넣어볼까?
어그로
아, 아직.
넣어서 진영 공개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꺼볼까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 맥 잡자.
맥크리, 맥크리
왼쪽에.
오케이, 오케이.
개피.
이게 디바.
디바, 디바.
디바필. 패스, 왼쪽으로.
안 보여? 그거 같아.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디바 쏜다.
아, 나 초반에 진짜 멘탈 나갔으면 진짜. 아.
아니, 잘했어, 잘했어.
와. 아니, <laughs> 자리하고 4분 동안 하나 채웠는데, 그것도 먹혀가지고.
근데 진짜 자폭 던지고 내가 돌진하면 무조건 킬 하나는 나와. 그건 인정해.
아, 맞아.
어.
나 그 사이에 숨어있는 메르시 찾아가지고 돌진으로 죽였거든?
2대1이라고 지고 있어.
아, 이 1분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윈스턴을 습가서 갈까?
윈스턴이요?
아, 3탱?
아니면 차라리 호그? 호그로 한 명만 끌면 되긴 하는데.
가 안 돼. 윈스턴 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
편하신 거 하세요, 그러면. 제가 맞춰볼게요, 최대한.
아니면 솜브라로 궁 빨리 모아서
EMP?
솜브라 할 거면은 딴 거 할까?
여기는 여기 대체하면서 1팩 뭐 안 해도 돼요. 그다음에 해킹하고 1벤 먹이면 되니.
그러면 파라보다는 맥크리가 낫지 않아?
아, 상관없어. 딜러는
아, 왜 그거 자해를 하고 힐 달래, 이 사람아.
자,
1팩 위주로 먹어.
자리야 있음, 자리야. 라인 있고.
큰 1팩 해킹해놓게.
오케이.
나 지금 파라랑 붙어있다. 힐 알아서 하세요, 님들. 난 몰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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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메이데이.
확인, 확인, 확인.
나 이거 그냥 업무냐 본다.
확인.
맥개피.
힐 밴.
아, 힐 밴. 아, 힐 밴 풀림.
여기 작은 1팩을 그냥.
엄마 나 꺾는 중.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빙벽 빠지고.
나이스.
와, 장애인같이 깔렸다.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나이스, 나이스.
맥잘 맥잘 들어와.
메르시가 부활하기 전에 가야 돼.
자, 라인 힐 밴이야.
아나해킹 아나해킹.
베이피, 베이피, 나.
아니, 내가 힐 주잖아, 라인을.
메이 개피 메이컷.
자리야, 자리야 진짜 빨개요.
응.
자리 해킹 자리 해킹 잡아 그냥.
라인 내 앞에.
메르시 왔다.
컷.
아씨, 저거.
아나컷. 다 잘랐는데?
나이스, 메르시 누웠어.
아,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이야.
아, 이거 안 되나?
디바가 버티면 돼, 디바가 버티면 돼.
아, 솔저랑, 아, 솔저 있다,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이거.
아, 이러면 그냥 쟁탈 하나로 끝내는 거지.
아이고, 아쉽다. 해킹을 내가 라인한테 쓸걸 자리야.
아, 나 저거 나가라 갔어.
그 뭐야.
아, 라인 싸움 개발이었네, 진짜. 쟁탈. 리장이면 괜찮은데. 아까 오아시스 했고. 리장. 하, 리장.
반판이면 한 판이에요?
한 판이지, 한 판이죠, 형. 아, 근데 문제는 만약에 정원맨 나오면 우리 힘들어.
관제센터나 야시장에 나와야 되는데.
빨리 빌어라.
아, 야시장, 제발요, 야시장.
야시장, 제발 야시장.
제발, 야시장이 제일 좋아, 난 여기 메장.
나 시장이 트레한테 제일 좋은데.
간다 간다. 기도 메타.
제발.
1시즌 동전 존망겜을 기억해라. 제발.
관제센터.
제발.
관제센터.
야시장 야시장.
이거 왜 대기 중으로 뜨지, 왜?
호호호호, 관제센터.
어.
어우.
시작하지.
아,
이거, 아, 기사님 지고 싶으신가요?
아, 예?
지고 싶으시면은 말씀을 하세요. <laughs> 아, <clears throat>
아. 자, 정신들 차리시죠.
네.
에헤헤, 정신분열. 에헤헤.
아, 제 수능 보고 이상해졌어. <laughs>
어머, 벌써 12일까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 12일이 정말 기다려지는 걸?
형, 이거 이기면은 무승부예요?
이거 이기면 우리가 승리.
아니지. 이거 이기면 우리가 승리, 이거 지면은 그냥 게임 끝.
3탱 들고.
아, 우리가 이긴다고요?
저번이랑 똑같지 않아?
이거 이기면 마지막 5세트, 이거 지면은 그냥 게임 끝.
아니, 근데 우리 저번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막판 이렇게 하지 않았나, 한번?
아, 그거는 시간 없어서 그런 거고.
아, 맞다.
아, 가자, 돌진! 정신줄을 놔버리겠어.
트레 돈다, 트레 돈다.
너는 퍼센트를 놓고 라인 하는 게 제일 잘하더라. 와, 뭐야?
와, 뭐야?
뭐야, 녹았어?
저거 못 살려?
어, 못 살려.
뒤에 트레도.
그래, 그래.
역행 빠짐.
에,
겐지 필.
아, 그냥 모이라 하면 안 되나, 이거?
그럼 모이라 하세요, 그냥.
윈턴 개피.
와. 차라리 모이라에서 저거 틀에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디바도 없어서.
아,
아, 부조화야.
트레 또 돈다.
아, 안 배. 트레 안 배.
아, 저거 잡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아파, 쟤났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나 힐, 나 힐, 나 힐.
원숭이 피.
잡아. 아, 진짜. 야타 미치겠네.
나이스, 나이스.
뻘초월이다, 이거 뻘초월이다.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근데 소리 보실까?
이거 자탄 있을 수도 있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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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자리 필. 컷.
아,
라인 도착, 라인 도착.
아이고, 파인 죽었다.
그냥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쟤 또 나본다.
아, 못 지었어. 아, 쿨이 다 왔는데.
아니, 아다리가 왜 이래, 나.
아,
너무 아픈데, 야타? 야타 컷. 트레일 되나?
이거 뺐어요.
아, 하늘에서 내가 지금 명을 보고 있어가지고. 정말 그렇게 나를 버리고 역행을 쓴다면은
오늘 빼야 돼.
자리야 개피.
갈 거야?
아, 빼야 돼요.
해야 돼. 우리 둘 없어.
아, 뭔 딜이야 도대체? 어디서 자꾸 이거 한 번 맞고 죽어?
저 그냥 떨어질게요, 여러분.
아, 나 야타 진짜 용의 눈이야.
우리 가야 돼 이제.
뭐야? 나 이거 좀 살릴게.
윈스턴 컷.
나 부착, 나 부착, 나 부착. 힐 받고 가야 돼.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아,
뒤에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트. 트레 역행 빠짐.
루시우.
아, 리스폰 꼬이겠다, 쟤네.
주 개피. 루슈 개피.
아, 진짜 개빡친다.
마지막.
아, 씨.
내가 좀 붙어줄게. 아, 이거.
아니, 어이가 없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왜?
젠야타 재웠어.
나 발키리 와.
푸념 이따 실컷 들어줄게요.
아나 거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나와.
어, 나 올라갔어. 나 올라갔어.
자리야 개피. 아.
트레 뒤로 도는 거 조심해.
아, 방벽.
거점으로 좀 와봐봐.
어, 왔어, 왔어.
야타 보는 중. 야타 개피.
거점 밟으면서 써야 돼. 나 발키리야.
윈스턴 개피.
나이스.
윈스턴 필. 윈스턴 한 대만.
확인, 확인, 확인.
아, 힐 받.
윈스턴.
윈스턴 컷.
루시우 벤.
루시우 루시우.
컷. 자리야 빨개요.
아, 트레 나보더니만 뒷걸음질 하네.
아, 왜 이렇게 방벽을 잘.
아나 뻥 몇이야?
95.
어?
뽕 돼.
이거 그냥 나
그러면 내가 힐 좀 할게.
오케이.
무조건 겐지만 높인다, 이거. 뽕겐지 올 거야, 어차피.
나 수면총 아껴볼게.
여기
뒤에 트레.
1벤, 상대 1벤 빠졌고.
서버에서 맥크리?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저 힐 좀요.
윈스턴 재울게.
나이스.
루시우 안 보여.
윈스턴 잡자.
윈스턴 재웠어.
하나, 둘, 셋.
빠너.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아, 공.
아, 물렸다.
아,
겐지 컷, 겐지 컷.
아, 나 이거, 아, 나 걸렸.
아, 윈스턴이 막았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하나 필. 진짜 필.
아나 컷. 자리야 컷.
펄스 빠짐.
아, 제발 날 줘!
제발.
공 나왔는데.
윈턴 개피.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 똑같이 다 돌았는데.
윈턴 개피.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트랙 없어, 상대.
아, 이거 다 가져야 돼. 아! 개빡치.
제발, 제발, 제발.
야, 발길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제발, 들어오지 마.
공 있음, 제발. 공 있어요.
제발, 자, 야, 라인 다 막아, 라인 다 막아.
공 있어요.
라인 도착, 라인 도착.
하나 도착.
트레만 보자. 트레. 뒤로 돈다, 트레.
아나컷, 아나컷. 나 죽어.
트레 뒤 돈다. 봐야 돼.
라인 좀, 겐진 좀, 겐진 좀.
꺼도 돼.
루시우 보는 중.
누워!
어쩜 쏠자, 쏠자.
Nice, nice, nice.
쏠자.
소리 나이스.
와, 힘들다.
와, 나이스.
와.
와,
존나 힘들다. 아,
와, 다 불탄다.
아, 다.
2대2죠?
어, 2대2.
아.
어, 간만에 온다, 문이.
아.
아, 엄마 내 막판에 갑자기 다녔네.
왼손으로 비비고, 한 번 더
어디가?
어, 안 죽었어, 근데.
비비고. <laughs> 마지막은 화려하게. <laughs>